네, 여러분, 이게 웬일입니까? 대한민국 최고의 레전드 기사 이창호 구단대 지금 가장 핫한 김은지 선수가 만났습니다. 자, 이번 대회는 대방건설배 올스타전인데요. 자, 이번 올스타전 정말 의미가 뜻깊은 게, 자, 이창호 구단은 시니어 바둑리그 선수고요. 자, 김은지 선수는 여자 바둑리그 선수로서 지금 이 대회 대표로 출전하게 되었는데요. 아, 이창호 구단 대 김은지, 바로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그러한 두 기사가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과연 이번 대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김은지 선수고요. 백이 이창호 구단인데요. 아, 지금 서로가 나란히 양하점 포석 들고 나왔고요. 김은지 선수가 바로 삼삼을 파고 들어갑니다. 그러자 이창호 구단 이와 같이 받아주고요. 자, 무난하게 지금 바둑을 짜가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 보통이라면 이제 다른 기사라면 김은지 선수가 이렇게 삼삼을 파고 들어가면 반대쪽 이렇게 파고 들어가서 똑같은 마-, 모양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창호 구단 역시 본인의 바둑을 두어 갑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벌려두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고요. 자, 그러자 김은지 선수가 이와 같이 지금 바둑을 또 풀어나가니까, 와, 여기서 또 한 번 이렇게 걸쳐갑니다. 이렇게 두어도 인공지능 그래프는 크게 떨어지질 않아요. 그리고 이곳으로 이렇게 한 칸을 뛰니까 이창호 구단이 고민 끝에 비행기를 지켜두었는데요. 그러자 김은지 선수 이곳 입구자로 두어가면서, 사실 이 자리가 상당히 이창호 구단 입장에서 너무나도 두고 싶었던 그러한 자리일 거예요. 근데 이 자리를 김은지 선수가 먼저 차지했고요. 이창호 구단이 이곳을 걸쳐오니까, 자, 김은지 선수 여기서 약간 고민이 됩니다. 자, 그 이유는 먼저 이렇게 갈라치기 하면서 이 백돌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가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더욱더 강하게 김은지 선수 이창호 구단에게 절대 이창호 구단만의 승부 호흡을 내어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김은지 선수가 치고 들어갔고요. 이창호 구단 입장에서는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한 칸 뛰는 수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이면서, 여기서 이제 이창호 구단 요 한 칸도 되고 이렇게 뒤로 지키는 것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이거든요. 아, 옆으로 지켜두네요. 역시 이창호 구단 상대가 김은지 선수다 보니까 좀 더 견실하게 두어가겠다 이런 뜻인데요. 자, 김은지 구단도 이곳으로 한 칸을 뛰었는데, 자, 여기서는 인공지능이 얼른 이곳을 뛰어 들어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두어가면 이런 식으로 호구로 쳐서, 자, 단수 치고 이으면 뭐 이런 식으로 빨리 귀에서 살아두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창호 구단은 그냥 아랑곳하지 않고 우상기로 붙여갑니다. 저, 저, 쳐왔고요. 이 단수 치마니까 또다시 단수 치고, 자, 이곳으로 호구로 치고 있는데 단수 치고 가장 무난한 그러한 전략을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이곳을 지켜두죠. 역시 김은지 구단 대단합니다. 이곳을 두었다라는 건 삼삼 들어오는 걸 방비하겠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이창호 구단이 바로 이곳을 붙여갑니다. 지금 이제 한바탕 싸움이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는데 하나 끊어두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두어갔는데요.
일단은 이곳으로는 막아가야 되겠죠. 왜냐면 지금 당장 이곳을 끊는 것은 요거 한 대 맞고요. 자, 이와 같은 장면에서는 그냥 이렇게 두들겨 막아가기만 하더라도 이 지금 흑돌 너무 중요 걸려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곳 하나 밀어두고, 자, 이곳으로 연결을 했다라는 것은 자, 이쪽 끊어갈 수도 있다라는 뜻인데요. 자, 끊어가죠. 자, 이창호 구단은 이 돌을 살릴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자, 이곳으로 막아갔어요. 이 뜻은 지금 여길 하나 또 받아줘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두고 이제 선수를 잡아서 뭔가 이창호 구단 본인이 두고 싶은 이러한 하변, 상변 쪽을 좀 지켜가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자, 이거 받아주니까 역시 이 자리를 놓칠 수가 없죠. 이 자리가 서로 간에 어찌 보면 가장 좋은 대세점 자리 아니겠습니까? 자, 이창호 구단은 지금 노련하게 바둑을 풀어나가고 있고요. 김은지 선수는 지금 적극적으로 싸움을 걸어가면서 자신의 바둑 승부 호흡을 찾아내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지금까지 승부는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지켜두니까 자, 이창호 구단도 비행기를 지켜두고요. 자, 드디어 또다시 김은지 선수가 치고 들어왔어요. 자, 지금 이곳으로 치고 들어왔는데 그 전에 많은 분들이 아니 이거 지금 이거 단수 치면 어떻게 되냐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이거 단수 치면 이렇게 때려내고요. 자, 이거 젖히면 그냥 이와 같이 두어 가는 순간, 자, 여길 이어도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이게 지금 유가무가 형태로 잡혀 있습니다. 거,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지금 흑도 손을 빼고 들어갈 수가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그러자 지금 여기서 이제 김은지 선수 어깨 짚어오지 않습니까? 이창호 구단 하나 밀어두고요. 자, 이곳을 뛰어 들어갔는데, 자, 지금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거는 뭐 이거는 지금 너무 쉽게 흑돌이 타개가 될 수 있으니까, 자, 이창호 구단 더욱더 적극적으로 이제는 참을 수 없다. 김은지 선수가 계속 싸움을 걸어오니까 이제는 여기서 싸움을 지금 마다하지 않고 용감하게 지금 맞받아치고 있는 이창호 구단인데요. 자, 김은지 선수 오히려 여기서 안방 차지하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 들여다보고요. 자, 연결하니까 자, 이와 같이 덮어 씌워갔는데, 자, 지금 이 장면에서 김은지 선수가 이곳까지 달려 들어가면서 이 흑돌 잡을 수 있겠느냐 이런 걸 물어보고 있는데, 와, 이창호 구단 여기까지 두어가요. 인공지능은 지금 이 장면에서 그냥 요 정도로 살아주는, 살려주는 것이 가장 무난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자, 오히려 이곳으로 두어갑니다. 더욱더 이 흑돌을 압박 들어가겠다 이런 뜻인데요. 자, 김은지 선수 붙여갔고요. 자, 이곳을 끊어갑니다. 자, 그리고 단수를 치니까 자, 이곳을 양단수 쳤는데, 아, 이수가 김은지 선수 인공지능은 정말 좋지 않은 판단을 내렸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지금 사실 여기서는 다섯 집 반 김은지 선수가 유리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이유는 여길 나가고, 자, 이곳을 두면 이곳까지 단수를 친 다음에 그리고 자, 이런 데를 하나 밀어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곳을 받아주면 이와 같이 두어 가면서 지금 이곳을 지금 충분히 타개할 수 있다, 뭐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긴 한데요. 자, 그리고 지금 김은지 선수는 이런 데를 또 끼워가면서 지금 이쪽 부분을 두어가면 이렇게 살짝 또 뭐 이렇게 끊어가는 이러한 전략을 통하면서 자, 이렇게 뭐 젖혀가면서 이 바둑을 복잡하게 이와 같이 복잡하게 풀어가라는데, 이게 지금 인공지능이니까 이렇게 복잡하게 풀어가지 인간의 관점에서 너무나도 지금 살떨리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가 여기서 타협을 외쳤는데, 자, 이와 같이 타협을 외치니까 바둑은 반집 승부가 됐어요. 역시 이창호 구단 바둑을 정말 잘 풀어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분명 김은지 선수 최근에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 어제는 한국 바둑리그, 자, 남자들 무대인 한국 바둑리그에서 와, 우리나라 랭킹 육 위 안성준 선수를 꺾었어요. 그만큼 김은지 선수 지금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에 못지않게 이창호 구단도 정말 잘 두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곳을 뻗어두면서 역시 레전드는 죽지 않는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바둑 전설은 다르긴 다르네요. 그리고 이곳으로 한 칸을 뛰는데 와, 이창호 구단이 지금 이 타이밍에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곳을 치고 들어갔는데요. 지금 그냥 예전 같으면 인공지능 이 없었던 시대라도 이창호 구단 뭐 이런 데 뛰어 들어간다든지 이렇게 두어서 무난하게 지금 균형을 맞춰가는 이러한 전략을 짤 것으로 보여줬는데 오히려 이창호 구단이 먼저 끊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두어가는데 약간 이렇게 끊어가긴 했지만 뭔가 김이 빠지는 이유는 이곳에 이미 흑돌이 이렇게 입구자로 견실하게 지켜져 있기 때문에 자, 이 흐름은 확실히 지금 이창호 구단 약간 찬성할 수는 없고요. 하지만 이창호 구단 이거 덮어씌워 갑니다. 자, 김은지 선수도 이곳을 막아가면서 살아두고 있고요. 그리고 결국엔 하변을 차지하면서 균형을 맞춰가려고 하는데 김은지 선수가 이곳을 또 붙여가면서 어떻게 둘 것이냐 물어보고 있어요. 자, 이창호 구단 빠꾸가 없습니다. 자, 오직 전진만 하고 있는 이창호 구단이고요. 김은지 선수를 상대로 정말 잘 싸우고 있다. 자, 이거 뻗어두고요. 자, 이곳을 밀어붙였어요. 여기서가 지금 아주 중요한 선택의 기로인데요. 지금은 이곳으로 빳빳하게 중앙 쪽으로 머리를 세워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이곳을 두고 약간 이쪽 부분 두어가면서 이렇게 끊어가는 뒷맛을 노릴 수는 있는데, 자, 여기가 돌이 와 있으면 이게 지금 잘 되지는 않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이거 돌리면 이렇게 잡아놓고, 자, 이거 이 단 젖히는 게 소용없으니까 이거 빠져나가면 이곳이 이제 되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막아가면, 자, 여기 있는 지금 흑돌 상당히 위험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아, 이창호 구단이 그냥 꾸역꾸역 막아갔습니다. 자, 이곳을 막아가게 되니까, 자, 김은지 선수 여기서부터는 지금 뭔가 지금 승부사적 감각적으로 이게 느낌이 왔죠. 자, 막아두고, 아, 이곳을 끊어가요. 정말 매섭습니다. 자, 김은지 선수가 이러한 부분전은 그 누구에게도 뒤처지지 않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돌려치고요. 아, 이곳도 지금 이창호 구단 뼈 아픈데요. 자, 이곳을 지금 때려내라는 거예요. 인공지능 이렇게 때려내고, 자, 이렇게 한 칸을 뛰면서 이 안에서 살아갈 수가 있게끔, 지금 이렇게 두면 젖혀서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살아갈 수 있는 형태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이 이곳에 돌이 와 있어야 됐는데, 자, 지금 이곳을 막아가는 바람에, 자, 바둑이 조금 어지럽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곳을 나갑니다. 그러자 또다시 젖혀오고요. 와, 이곳을 두어가니까 이 단 젖힘이 준비가 되어 있다, 이 뜻이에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일단 이곳으로 단수 치는 건 조금 애매모호하죠. 자, 왜냐면 이거 나가기만 하더라도 이렇게 두어서 이 돌이 잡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는 잡히죠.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일단은 이곳을 단수를 쳐야 되는데, 자, 이곳 연결하고요. 자, 이와 같이 두어 가게 되면 지금 이 타이밍 여길 단수 치는 수가 선수예요. 자, 이거 잡으면 이렇게 때려서 이게 중앙 쪽 완전히 너덜너덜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지금 이런 데 연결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막상 또 이게 또 뒷맛이 무지하게 나빠요. 이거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막 이런 데 하나 갖다 붙여놓고 막 이런 식으로 두어 가면 이거 다 걸려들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지금 이 빵 때리면 위력이 어마무시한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와, 이곳을 끊어가고 싶지만 이렇게 두고, 자, 이쪽으로 단수 치면 이 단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곳을 나가는 순간 이와 같이 단수 치면 요 진짜 좌변에 있는 또 백돌이 다 잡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창호 구단이 이곳으로 나가지 말고 그냥 때려냈어야 되는데, 자, 여기서 한 번 더 나갔던 게 이러한 지금 묘수를 허용하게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이거 끊어갑니다.
하지만 이창호 구단 또 꾸역꾸역 참아둡니다. 자, 이거 때려냈고요. 자, 이렇게 되어서는 지금 김은지 선수가 네 집 반 정도 앞서 나가고 있는 그런 장면이고요. 자, 이 대결은 정말 바둑, 전세계 바둑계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러한 대결 아니겠습니까? 정말 깜짝 놀란 그러한 대결이 성사가 되었는데요. 와, 지금 이창호 구단 지금 이곳 단수 치면서 또 기다립니다. 자, 김은지 선수 받아주었고요. 결국엔 뛰어 들어갔어요. 김은지 선수도 이곳을 받아주지 말고 이쪽 우변 쪽을 지키는 것도 나쁘지 않은 그런 전략 같은데 일단 지켜두었고요. 그러자 이창호 구단이 이때가 기회다 싶어서 뛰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나래자로 덮어 씌우고 있는 김은지 선수예요. 자, 이창호 구단 여기를 붙여갑니다. 김은지 선수가 이런 식으로 받아주면 이쪽 뻗는 순간 이곳 약점이 있기 때문에 뭔가 어딘가를 받으면 이와 같이 두어 가기만 하더라도 충분히 지금 이 안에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게 이창호 구단의 생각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쉽게 살아가면 이거 바둑 만만치 않아요. 왜냐면 이창호 구단도 이 좌상귀 쪽에서 이어지는 실리가 크고요. 지금 여기 하변 쪽도 실리가 꽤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우변만 잘 깨시면, 잘 깨부시면 지금 충분히 승산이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와, 김은지 선수 지금 이 장면에서 밖으로 젖혀왔고요. 이창호 구단도 이제 내친 걸음이에요. 끊어갑니다. 자, 이곳으로 밀어붙이는 건 일단 이런데 단수 치는 건 요렇게 나가는 순간 뭔가 이거 지금 흑이 잘못돼가고 있다는 걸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곳으로 나갔고요. 그러자 지금 이창호 구단 어 날카로워요. 자, 이거 지금 뭔가 수가 있어 보입니다. 자, 이런데 두어 가면 지금은 자, 요렇게 단수 치고 이와 같이 지금 입구자로 살짝 두어가는 이러한 수순들이 기분이 나쁠 수가 있어요. 요 패가 떼면 안 되니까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이와 같이 두어가면 자, 이곳을 두더라도 이렇게 이었을 때 여기를 이으면 단수 쳐서 잡히죠. 아, 지금 이곳을 두어도 이게 단수 쳐서 잡히기 때문에 여기 수순이 너무나도 날카롭다. 이창호 구단 지금 뭔가 보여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김은지 선수가 이곳을 때려냈는데 자, 일단 뒷맛 살짝 남겨놓고 이거 단수 치고요. 역시 이창호 구단은 전설은 전설이에요. 승부 호흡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자, 이거 젖혀오니까 자, 이 두 점 당장 위험하기 때문에 잡아야 될지 젖혀가야 될지 조금 애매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젖혀왔고요. 좀 더 세게 둡니다. 자, 이거 지금 여기 젖혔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는 이곳을 뻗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처럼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창호 구단이 여기 요 돌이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하나 때려놓고 있지 않습니까? 아, 지금 역시 이창호 구단 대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김은지 선수가 이곳을 끊어오면서 적극적으로 바둑을 풀어 나오고 있는 그런 장면이고요. 이창호 구단 또 한 번 찔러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곳을 막아오니까 자, 단수 쳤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두어갔는데 자, 지금 여기서 단수 한 방이 선수가 듣고요. 자, 여기서 이곳을 떡하니 두어갔는데요. 자, 지금 김은지 선수 여기서 정말 조심해야 돼요. 지금은 인공지능은 일단 여기를 밀어두고 여기가 뭔가 깨림직하니까 이런데 받아주면 이렇게 나가서 여기서부터 이제 전투를 벌이면 된다. 오히려 이 넉점을 버리라는 거예요. 지금 흑돌을 버리면 승산이 있다는 거 오히려 좋다 이 뜻이에요. 하지만 이 돌을 살리려고 하면 바둑이 애매해질 수가 있다 이러한 이야기인데 그냥 잡아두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이렇게 잡아두면 이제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하거든요. 자, 지금 오히려 김은지 선수가 이곳을 두었어요. 자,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곳을 받으면 나중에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선수가 듣고 자, 이렇게 뻗어두면 여기가 이제 나중에 이런 데 들여다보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나갔을 때 좀 더 활용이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러한 지금 아주 재기발랄한 그러한 응수타진이 등장했는데요. 자, 지금 아, 이창호 구단이 손을 뺐어요. 자, 이거 손을 빼자 인공지능 그래프는 정확하게 오 대 오를 가리킵니다.
분명 이창호 구단이 이 우변을 치고 들어가기 전까지만 해도 한 네 집 반 불리했던 그러한 장면인데요. 자, 지금 김은지 선수가 여길 끊었는데 손을 빼고 중앙 쪽으로 가니까 바둑이 반집 승부가 됐어요. 자, 이제는 몰라요. 이제는 모릅니다. 자, 이 바둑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연결하니까 막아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잡아두고 있는데 이창호 구단 입장에서는 이와 같이 지금 지켜두면서 충분히 이 바둑 괜찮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중앙 쪽 연결하면서 자, 여러분 보시다시피 중앙에 갑자기 흰눈이 내리고 있지 않습니까? 대설주의보가 떴어요. 자, 김은지 선수 지금 대설주의보가 떴기 때문에 와, 이거 어떻게 둬야 될지가 상당히 어려워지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오, 일단 김은지 선수도 버팁니다. 자, 이거 날일자로 두어가면서 지금 이거 갈를 테면 갈라라 이거예요. 완전히 지금 이제 배짱 승부로 가겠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거 갈라오고요. 김은지 선수도 한 번 더 밀어붙입니다. 하지만 이창호 구단 여유있게 이곳을 뻗어두었고요. 자, 그러자 이곳을 하나 찔러 들어갑니다. 자, 이거는 지금 당장 막기가 애매한 게 요 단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치고 나가는 수순이 있지 않습니까? 요거는 지금 곤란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뻗었고요. 자, 이, 아, 지금 김은지 선수 여기서 하나 더 들어가요. 이거 자칫 잘못해서 이 돌 잡히면 이거 엄청난 악수가 될 텐데요. 김은지 선수 뭔가 잔뜩 노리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야, 이게 지금 조심해야 돼요. 이창호 구단 지금 여기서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막으면 끊겨서 여기 뒷맛이 너무나도 나쁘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이창호 구단이 정말 둬야 되는 수순은 바로 이 수순이에요. 오히려 여기 있는 백돌을 버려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거 단수 치면 이렇게 두고요. 자, 장문 쳐서 이 돌을 다시 잡으면 요렇게 버리고 두라는 거예요. 자, 이와 같이 깔끔하게 도배를 해놓고 두는 것이 가장 좋은 수순이다. 이렇게 두면 지금 이창호 구단 여기 하나 지켜두면 이거 무조건 이겼다라는 거예요. 거꾸로 한 일곱 집 반 정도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절호의 기회인데요. 자, 지금 이창호 구단 아, 시간이 없어요. 이 대국이 정말 속기 대국이기 때문에 시간이 없거든요. 아, 지금 이곳을 막아갔어요. 자, 이거 막아가게 되면 끊어지고요. 자, 이제는 부분전으로 가게 되면 아무래도 이 이창호 구단보다는 김은지 선수 쪽이 조금 더 승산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 이거 끊어갔고요. 자, 이곳을 연결했어요. 얼른 연결하죠. 그러자 김은지 선수 살짝 응수타진 들어갔고요. 자, 그리고 이것을 연결합니다. 이야, 지금 여기서 빈삼각으로 밀어붙이기 시작하는데, 자, 요돌 지금 살아갈 자신이 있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으로 젖혀왔고요. 우와, 한 번 더 끊어가요. 자, 지금 뭔가 이런 식으로 잡는 건 이 돌이 잡히는 순간 이거 너무 싱겁게 연결이 되면 여기 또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못 이기겠죠? 자, 지금 이창호 구단 여기서 어떻게 둡니까? 어, 이거 단수 하나 치고, 자, 이거 단수 치고, 자, 이것을 두어 간 다음에, 자, 지켰어요. 오히려 여기 있는 흑돌이 위험하지 않느냐. 자, 지금 이거 뭐 어떻게 할 텐데 이렇게 지금 떵떵거리고 두어가느냐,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김은지 선수 여기서 우와, 지금 이거 뻗었어요. 자, 이거 뻗었어요. 이거 지금 뭔가 느낌이 쎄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자, 지금 이런 데를 두어 가는 것은 여길 붙이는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거 막으면 이와 같이 둬서 요돌이 잡히죠. 자, 김은지 선수 지금 이 수를 봤어요. 지금 이거 연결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연결해야 되는데 입구자로 딱 갖다 붙이는 순간 나가면 환격으로 정확하게 딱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와, 지금 이 돌이 빠져나갈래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이거 뭐 이렇게 끊어버려도 걸렸죠. 이건 걸렸어요. 자, 그리고 여기를 그냥 찝는 게 더 안전하겠네요. 자, 이거 지금 연결하면 다 잡힙니다. 와, 이거 걸렸어요. 지금 호구 치면 지금 여기 갖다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이창호 구단도 이제 와서 봤어요. 야, 이거 걸렸다. 큰일 났다. 지금 시간 연장책 쓰고 있고요. 이 김은지 선수 빠르게 잡아둡니다. 자, 그리고 여기 시간 연장책 한 번 더 쓰고, 자, 결국엔 연결했어요. 가장 어찌 보면 타이트하게 두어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인데요. 아, 김은지 선수 그 자리를 찾아냅니다. 자, 이거 지금 만약에 이수 성공해서 이 넉점을 잡을 수 있으면 이 바둑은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전설들이 바둑을 두어가고 있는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살아, 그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보면 안 되고 현역에서 뛰고 있는 지금 전설 김은지 선수하고 레전드, 우리의 영원한 바둑 일 인자, 우리의 영원한 바둑 황태자인 이창호 구단하고의 대결에서 이와 같은 멋진 묘수가 등장하게 되면 정말 이번 이 묘수는 진짜 전설로 길이 남을 만한 엄청난 묘수가 될 텐데요. 자, 이거 갖다 붙였고요. 와, 지금 이곳을 두고 왔는데, 자, 여기서 여기서 김은지 선수 잘 둬야 됩니다. 그냥 나가는 것은 이렇게 두어서 지금 이거 다 죽는 거예요. 흑돌 다 죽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이 넉점을 잡을 수 있는 그 묘수, 그 수가 있느냐, 그걸 발견해야 되는 그런 장면인데요. 와, 지금 그곳을 붙였어요. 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걸로 끝났습니다. 자, 지금 이거 끝났어요. 왜냐면 이거 젖히면 이거 끊어가기만 하더라도 이거 지금 큰일 난 게, 자, 이곳을 단수 치면 이어요. 자, 이 돌이 지금 당장 축이 안 되죠. 이렇게 두면 일로 나가서 지금 나가면 이 돌이 잡히고요. 와, 지금 이거 걸렸는데요. 자, 그러면 자, 지금 뭔가 이쪽 부분으로 이렇게 저 딱 붙여서 이렇게 기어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두면 이렇게 단수 쳐서 걸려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여기를 빈 삼각으로 찝어버리는 수가 있죠. 아, 이거 걸렸어요. 단수 치면 촉촉 수고요. 자, 그렇다고 있는 것도 끊겨서 여기 있는 백돌 걸리지 않습니까? 와, 이거 지금 제대로 걸렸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이창호 구단 어쩔 수 없이 시간 연장색 한 번 더 쓰고 보이지가 않아요. 아, 지금 여기서 이창호 구단이 어쩔 수 없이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이게 지금 와, 완벽한 묘수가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자, 이곳으로 두면 여길 끊겨서 아무것도 안 되고, 자, 지금 이쪽을 두더라도 있는 수가 있죠. 자, 이건 수순 살짝 비틀어도 끊으면 매한가지 똑같습니다. 요 돌이 잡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선은 이곳을 두고 가야 되는데, 이거 찝는 순간, 와, 이 정말 슬픈 드라마입니다. 바둑은 정말 슬픈 드라마라고 했는데 이와 같이 두어가는 수순, 아, 걸렸어요. 자, 이거 지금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와, 이걸 지금 이창호 구단도 만들어냈거든요. 자, 지금 여기서 이곳 두어 갈 때만 해도 지금 엄청 지고 있었어요. 자, 이곳 두어 갈 땐 일곱 집 반까지도 차이가 벌어져 있는 그런 장면인데, 김은지 선수가 여기를 끊어가고 이창호 구단 정말 멋진 승부 호흡을 가다듬어 주면서, 자, 이곳 한 칸 뛰면서 김은지 선수를 약간 헷갈리게 만들었죠. 김은지 선수가 여길 끊어오는 순간 갑자기 이제 인공지능 그래프는 정확하게 반집을 딱 가리키고 있는 그런 장면이었는데, 와, 이곳을 단수를 쳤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연결하는 순간, 자, 지금 이곳을 막아가서는 이제 바둑이 완전히 반집 승부인데 이거 알 수 없는 그런 승부고, 자, 이곳을 잡아두고 있는데 이게 김은지 선수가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거 두어 가고요. 자, 이와 같이 연결하면서 이 중앙 쪽에 큰 집이 생기면 무조건 이창호 구단이 이기는 그런 장면이기 때문에, 자, 이곳으로 뛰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김은지 선수였어요. 자, 김은지 선수도 최근에 컨디션이 얼마나 좋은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대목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을 두고, 자, 지금 이곳 하나 살짝 찔러 들어갔고요. 자, 이거 뻗고, 제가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여기 찔렀을 때 그냥 이곳을 뻗었어야 돼요. 그리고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나오면 여길 이렇게 두어서 이 돌을 버리면서 두어 가는 이러한 전략으로 가면 이거는 이창호 구단이 한 일곱 집 반 정도 유리할 수 있었던 그런 장면인데, 자, 이창호 구단이 막아갔거든요. 자, 그러자 김은지 선수 대뜸 끊어가죠. 그리고 이창호 구단 연결하니까 자, 이곳을 이렇게 하나 들여다보고요. 환격이니까 연결해야 되죠. 연결하니까 자, 이곳으로 빈 삼각으로 나가는 수순이 너무나도 빛났어요. 자, 이곳을 막아왔지만 끊어갔고요. 자, 이 장면에서 단수 치고 자, 이곳까지 뻗는 거는 어떻게 보면 외계의 수순인데, 와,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진짜 인공지능도 발견하지 못한 그러한 수순을 발견해내지 않습니까? 전설로 남을 만한 그런 엄청난 묘수가 등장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시동 걸어가는 거죠. 자, 이거 호구 치면 지금 요거 선수 요돌이 잡히면 다 살아가기 때문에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를 연결해야 되는데 이 자리가 또 기가 막힌 선수 자리 아니겠습니까? 나가면 환격으로 잡히고요. 자, 그래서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막아가면 요 백돌이 다 잡혔기 때문에 이건 바둑이 여기서 끝나버립니다. 자, 그래서 이창호 구단이 최대한 어렵게, 자, 지금 여기서 이렇게 시간 연장 쓰고 어렵게 어렵게 찾아냈거든요. 가장 까다롭게 두어가는 수순을. 하지만 김은지 선수가 여기를 하나 딱 갖다 붙이고요. 여기서가 참 중요한데, 야, 이 수를 발견해요. 여길 딱 두는 순간 정말 몽사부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 이거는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게 이렇게 지금 각본 없는 드라마가 있습니까? 와, 이건 진짜 각본 없는 묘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정말 어찌 보면 최고의 레전드가 만난 그러한 바둑에서 이와 같이 멋진 묘수로 바둑을 끝냈다? 이거는 기가 막힌 거죠. 와, 지금 이것 두면 이렇게 찝어서 안 되고요. 자, 지금 이쪽으로 젖히더라도 이거 끊어버리면 이게 나갈 수가 없어요. 이 축이 안 되기 때문에 요 돌이 지금 고스란히 잡혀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자, 이곳으로 먹여치기 하고 이창호 구단이 이 돌을 빠져나가려고 했는데 이게 빠져나갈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 이창호 구단이 정말 멋지게 돌을 던졌는데요. 와, 정말 우리 어찌 보면 세계 모든 바둑계가 이 대결, 깜짝 놀란 대결 아니겠습니까? 세계의 대결이라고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멋진 두 선수가 만났는데 이 두 선수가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바둑 내용 자체가 너무나도 멋지지 않았습니까? 정말 이 중앙에서의 묘수, 아, 이거는 정말 전설로 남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상적인 묘수였는데요. 아, 김은지 선수 정말 멋졌고요. 이창호 구단도 잘 뒀어요. 멋진 바둑 두어 갔지만 김은지 선수의 그 멋진 이 한방 묘수로 인해서 이창호 구단이 어쩔 수 없이 돌을 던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자, 이번 대방건설배 올스타전에서 김은지 선수가 아, 영원한 바둑 레전드죠. 이창호 구단에게 멋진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